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의 식구 여러분들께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는 구원의 큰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은 이 구원의 큰 그림을 보고 또 삶으로 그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구원을 확신하고 구원의 증거와 흔적을 남기고 구원의 길을 끝까지 완주해 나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들 구원의 큰 그림에는 몇 가지 아주 귀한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에서 시작하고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자비하심에서 시작되는 구원이죠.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서 보고 듣고 알고, 보고 듣고 알고, 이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이 구원의 근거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구원의 근거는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구원을 계획하시고 시작하신 것입니다. 부부 사이에서도 누가 먼저 사랑을 시작했는가, 또 누가 먼저 사랑을 고백했는가, 이것이 참으로 중요하죠. 성경에는 우리 구원은 하나님이 시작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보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구원은 창세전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시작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시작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완성하시는 것입니다. 구원의 마무리까지도 하나님이 다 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만약에 인간에게 구원의 마무리를 맡겼다면 제대로 마무리할 사람이 과연 누가 있겠습니까? 또한 만약에 인간 구원이 우리 인간에 의해 시작되었다면 과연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없을 것입니다. 늘 불안하고 초조할 수밖에 없겠죠. 구원을 받으려고 하니까 받지 못한 것 같아 마음이 초조할 것입니다. 또 구원을 받은 것 같았어도 혹시 실수나 죄로 구원을 잃어버릴까 봐 늘 불안하고 노심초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반대로 구원을 아직 못 받은 것 같으면 받으려고 하니까 걱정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이 사람에 의해 시작되었다면 이래도 걱정이고 저래도 불안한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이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진행하시고 하나님이 마지막까지 마무리를 장식하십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 때문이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이고 하나님의 능력에 의한 구원의 근거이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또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마음 깊은 곳에서 샘솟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둘째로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시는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시는 구원. 하나님이 모세에게 내려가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찾아오시는 구원이죠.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능력이 인간을 향해 움직이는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팔이 역사하는 구원이고 인간 쪽에서 하나님을 찾아가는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에게 다가오는 구원입니다. 기독교와 타종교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출발점이 다릅니다. 기독교의 출발은 하나님이 시작점이고 하나님이 출발점입니다. 그러나 다른 이방 종교는 인간이 신을 찾고 인간이 온갖 종류의 신을 만들어 섬기는 것이죠. 인간 자기를 위한 우상이고 인간의 방법으로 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출애굽기와 모든 성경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에게 먼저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먼저 자비와 사랑의 손을 내밀고 다가오시는 하나님이시죠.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찾아오시고 성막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 이후에는 하나님이 여러 선지자들을 보냄으로 찾아오셨고 마지막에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바로 성육신 사건이죠. 성육신 사건을 통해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오심과 함께 하심이 놀라운 은혜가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답게 하나님의 원리와 원칙과 법 따라 친히 양육하시고 훈련하십니다. 하늘 축복의 그릇으로 다듬어 가시는 것이죠. 혹시 우리 구원의 과정에서 자신의 백성이 넘어지고 타락해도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버리지 않습니다. 비록 일시적으로 깨닫게 하기 위해 사랑의 회초리를 들지만 결국에는 끝까지 책임지시는 신실하신 분이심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구원은 친히 동행하시면서 이루어 가시는 구원입니다. 다시 말하면 동고동락하는 것이죠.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동행의 표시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임재를 보여주십니다. 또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항상 동행하십니다. 동행하시면서 광야의 위협에서 백성들을 친히 보호하시고 이끄는 것이죠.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고 원망해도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사라진 적이 없습니다. 고라당의 반역으로 땅이 갈라지더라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하나님은 함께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 때문에 불뱀이 나타나 물었을지라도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거두지 않았습니다. 늘 함께 동행하시고 동고동락하셨던 것이죠. 중세시대의 시에나의 성녀 캐서린이 어느 날 몹시 힘든 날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세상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나 아파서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 심장이 찢어질 만큼 괴로운 이때에 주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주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그때 다음과 같은 대답이 들렸다고 합니다. 나는 지금 찢어지려는 너희의 심장 속에 있단다. 지금 찢어지는 너희의 심장 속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심장 안에도 계십니다. 우리의 가장 깊은 곳, 가장 소중한 곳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함께 동행하시고 함께 동고동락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가장 아파하고 힘든 곳에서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친히 보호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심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심장 속에서도 뛰고 계십니다. 우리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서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와 동행하고 있음을 꼭 믿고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넷째로 하나님의 구원은 끝까지 책임지는 구원입니다. 끝까지 책임지는 구원. 데려가려 하노라, 데려가는 것. 여기에는 분명한 목표와 방향과 목적이 뚜렷하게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큰 그림을 미리 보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구원의 큰 그림과 설계도는 하나님이 먼저 그렸고 하나님이 먼저 시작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설계도 따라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동행해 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 구원의 큰 그림을 보면서 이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삶의 현장에서 생생하게 만나고 사랑하고 순종하고 동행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